시편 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라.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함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어, 시인은 오늘 시작하는 첫 번째 그런 표현으로 어리석은 자라고 말합니다. 어리석은 자. 이 어리석다라고 하는 것은 어, 무엇을 모르는 사람, 그리고 둔한 사람, 어, 아이큐 가지고 뭐 백사십이 넘으면 어, 정말로 똑똑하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근데 이 어리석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기준이 아니라 어, 시인은 다른 기준을 가지고 이 어리석은 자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어리석은 자는 부패하고 가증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는 그러한 자가 어리석은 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 사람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는 어떠한 사람이냐면 그 사람이 무엇인가를 얼마나 많이 또 분명하게 알고 있느냐, 이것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을 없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무신론자가 어리석은 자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 무신론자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모습입니다. 노아 시대 때도 보게 되면 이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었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오늘날과 같은 그러한 무신론이 아니라 범신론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대의 무신론은 범신론적 무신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 다 신이 있다는 겁니다. 나무에도 돌에도 산에도 바다에도 온갖 것에 다 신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범신론, 이것도 하나님을 없다라고 생각하는 무신론입니다. 근데 오늘날은 보게 되면 이 무신론이 마르크스, 엥겔스, 뭐 니체를 비롯하여서 이러한 사상들로 인해서 신은 죽었다라고 말하고 그러면서 무신론을 주창하는 사상적 무신론자들이 있습니다. 오늘날 이 코로나가 이 팬데믹이 되면서 어, 안타까운 것이지만 이 기독교에 대한 여러 가지 어, 불신뿐만 아니라 어, 여러 가지 집단 그러한 어떤 감염 사태를 겪으면서 어, 혐오에 이르는 그러한 모습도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노골적으로 그들의 생각도 그렇고 어, 입술로 나오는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왜 이렇게 그 하나님을 없다라고 말하고 심지어 오늘날 기독교를 혐오하는 데까지 이르는 거라면 기독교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그 본질에 대해서 뭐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비판하는 그 대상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백성이라고 말하는 기독교인들의 삶의 양태, 삶의 모습들 때문에 그들이 그와 같이 비판하는 것입니다. 이 사상적 무신론자들은 노골적으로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하는데 그 근거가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때문에 그들이 그와 같이 비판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골적으로 그렇진 않지만 은근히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 사상적 무신론자들이 아주 강하게 자신들의 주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면 어리석은 자라고 하면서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마음에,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 이 시인이 지금 특별히 무신론자들 중에서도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시인은 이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에는 우리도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늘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모든 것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세상의 사람들과 구별됨이 없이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똑같이 살아가는, 청년들이 취직을 할 때도 어떤 직장에 가느냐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기준으로 가는 그런 모습에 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코람데오, 늘 하나님 앞에 있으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거룩한 산 제물, 늘 삶 속에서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우리가 무신론자처럼 보이지 않는 그러한 모습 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있다라고 입으로 시인하고 하나님이 있다라고 예배드리며 찬양하는 그런 입술을 갖고 있지만 그 마음에 또 실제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는 다르게 원수까지 사랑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원수까지 가지 못하더라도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바라보고 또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다른 시들을 바라보면서 미워하거나 다투거나 또 시기하거나 무례하게 말을 하거나 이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은 실천적 무신론자 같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그 삶의 기준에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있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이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인생인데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이 있나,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이 있나 라고 찾아보는데 찾을 수가 없다. 이런 안타까운 그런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다 치우쳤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그 세속적인 그런 흐름이 굉장히 거셉니다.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면서 이 물질 만능주의라는 것이 얼마나 거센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세상의 흐름 속에서 믿는 사람들도 세상 사람들과 구별됨 없이 살아가면 똑같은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희들을 보니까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모습이 나온다는 겁니다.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고 니버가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 혼자 있을 때는 도덕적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 사람들이 함께 같이 있으면 그러면 누군가 신호등을 무시하고 길을 건너가면 그 사람들과 더불어 그냥 편안하게 같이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다 그렇게 휩쓸려서 다 치우쳐서 함께 그와 같은 모습에 빠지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어리석은 자, 이 무신론자에 대하여 또 다른 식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 절 말씀에 죄악을 행하는 자, 죄악을 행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무신론은 죄입니다. 하나님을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죄입니다. 그래서 죄악을 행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 절 말씀 그 뒤에 보게 되면 그 죄악을 행하는 자가 다 무지하냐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에서 어리석은 자라고 말하는데 이 어리석다라고 하는 것이 세상적인 지식에 있어서 부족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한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인데, 그런데 이 사람들은 악한데 미련한 것이 아니라 악한데 더 지혜로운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행하냐면 사 절 중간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떡 먹듯이, 그냥 누워서 떡 먹기, 이런 우리 속담이 있는 것처럼 어, 뭐 누워서 떡을 먹으면 어, 뭐 편하게 잘 먹을 수 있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마치 쉽게 쉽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떡 먹듯이 먹는다는 겁니다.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 근데 이 무신론자들, 죄악을 행하는 자들, 어리석은 자들이 어떠한 모습에 있는 거냐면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노골적으로 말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를 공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떡 먹듯이 먹으면서 그들의 흐름 속에 다 치우치게 만드는 겁니다. 이것이 무신론자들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냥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의 대상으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아주 거세게 떡 먹듯이 먹으면서 공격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사회가 그런 사회이고 우리가 만나는 세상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무신론자들하고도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분명하게 우리가 기억하면서 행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죄는 미워하되 그 사람은 미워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신론자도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고 그들에게도 전도해야 되는데 그렇다 그래서 그들의 모든 그런 악한 행위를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가 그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또 유지하기 위해서 그들을 용납해 준다라는 이유로 그들의 잘못된 행위, 죄악된 행위까지 허용해 준다 그러면 다 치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함께 치우쳐서 떡 먹듯이 먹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분명하게 선을 그어야 됩니다. 요즘도 수년 전부터 계속해서 논란이 되는 것이 이 동성애와 관련된 그 문제입니다. 어, 동성애자들도 어, 복음을 들어야 되고 또 주님께 돌아와야 됩니다. 아, 그것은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그 죄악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절대 허용할 수 없는 어, 그러한 어, 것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 그들의 무리 속에서 우리가 코람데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 시인이 마지막 칠 절에서 이렇게 그 결과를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세상의 그 큰 흐름 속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무신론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그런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구원의 손길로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로된 이스라엘이 돌아오도록 그 길을 열어주시고 세상의 황제였던 고레스의 마음도 바꾸시사 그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그 모든 상황을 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론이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한다. 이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하나님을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노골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믿는 신자들이 은근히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기에 그렇게 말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코람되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살아감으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흘러넘치기를 원합니다. 더불어 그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 도와주심 속에 기뻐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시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